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절부터 4절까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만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우리의 더럽고 추하고 악하고 죄 많은 우리 죄들을 다 용서하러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는 우리의 허물과 상함과 죄악 때문에 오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바로 예수님께서 찔리고 상하고 징계를 받고 채찍에 받으신 이유는 우리의 죄악 때문에 오신 것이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피를 흘리시고 살을 찢으신 이유, 바로 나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아멘. 그러므로 내가 그 예수를 그렇게 믿는 자마다 다 깨끗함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은 물과 같습니다. 마치 목욕탕의 물과 같습니다. 그 물은 온 산천, 온 우주를 담을 수 있는 물입니다. 모든 사람들을 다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그 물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마다 다 우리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어떤 죄든지 다 용서하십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다 보면 먼지도 묻고 때도 타고 땀도 나고, 예, 그러다 보면 몸이 더러워지죠. 그럼 날마다 뭘 해요? 세수하고 목욕하고 깨끗하게 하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 안에 나아가는 것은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함 받고 깨끗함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는 예수의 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깨끗해야만이 하나님의 보좌에 나아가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축복하시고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은혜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는 자마다 우리는 깨끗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절에 보면 한 나병 환자가 나왔다. 나병 환자가 어떻습니까? 나병 환자, 문둥병 환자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이 썩어 들어가고 팔도 썩고 다리도 썩고 배도 썩고 머리도 썩고 또 썩어서 이 신체가 잘려나가기도 하고 정말 형편없죠. 예, 어떤 상황이겠냐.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문둥병자가 찾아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아멘. 우리가 어떤 병이라도 어떤 질병이라도 어떤 죄악이라도 주님께 나아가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나를 깨끗하게 해 주십시오. 예, 그렇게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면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깨끗함을 받으라 말씀하시니 그 말씀대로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해진지라. 아멘. 아, 그 모습이 어떻겠어요? 정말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말 정말 보기 어려운 정말 그 온몸에 문둥병이 나고 종기가 나고 막 물이 질질 흐르고 그 엄청난 더러운 그 모습이 다 사라지고 깨끗하여지더라. 아멘. 예, 정말 예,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 더럽고 추한 우리의 모든 모습이 깨끗해지는데 먼저 우리의 영이 깨끗해져야 됩니다. 예수의 피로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영이 깨끗해지고 그 다음에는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져야 돼요. 내 마음이 거룩하고 깨끗해야 돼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떠냐? 이게 머리를 많이 굴려. 아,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교회 나서도 하나님 앞에 계산해. 하나님이 그 다시죠. 예. 아무리 머리 굴려봐야 개미가 아무리 머리 굴려봐야 개미지. 하나님이 볼 때는 우리는 개미만도 못한 존재예요. 예. 우리가 머리를 굴린다고 굴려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께는 순수하게 깨끗하게 나아가야 됩니다.
머리 쓰지 말아야 된다. 아, 이렇게 하면 저렇게 하면 그거 하나님이 때를 벗기십니다. 예, 그 머리 쓰지 마라. 주님께는 순수해야 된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게 너무 머리를 많이 써. 잔머리를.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 나갈 때는요, 순수하게 예수님을 만나러 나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는 거죠, 우리가. 예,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마음이 순수해야 하나님도 찾아오시는 거예요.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마음이 청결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예수님께 나아가 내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저렇게 생각했던 모든 내 마음의 죄악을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해야 우리가 깨끗해집니다. 그 다음에는 육체가 깨끗해져야 돼요. 하나님이 내 몸을 다루시면 이제 영이 깨끗해지고 마음이 깨끗해지면 이제 하나님이 육체를 치료하십니다. 문둥병자도 치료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질병을 깨끗하게 하시고 정상으로 만드시고 건강하게 만드시고 우리 몸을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예, 바로 예수님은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아멘. 제사장이 뭐 하시는 분이에요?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대제사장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 예물을 드리고 예배하고 찬송하고 영광을 돌리고 그 입증 확증하고 나면 하나님께서 여전히 지속적으로 영원히 깨끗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보기에 참으로 추하고 더럽고 악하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예수의 피로 씻어주시고 깨끗하게 해주시옵소서. 모든 인간적인 생각, 세상적인 생각 다 씻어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우리의 영과 혼과 몸, 또 가정과 자녀들, 직장, 사업장 모든 환경 가운데 주 예수여 피를 흘려주셔서 저들을 깨끗하게 씻어주시옵시고 정결하게 해주시옵소서.
모든 질병이 다 고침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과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이 시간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깨끗함을 받을지어다. 모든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악한 마귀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피로만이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피로만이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깨끗함 받을지어다. 건강함을 받을지어다. 회복될지어다. 성령 충만할지어다. 하나님, 저들의 모든 가정과 삶과 환경 가운데 거룩함과 깨끗함, 성령 충만함이 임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날마다 우리의 모든 질병이 고쳐지고 하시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날마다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송하며 거룩하게 예배드리는 거룩한 가정, 거룩한 심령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삼창에 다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시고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써주시옵소서. 주여.